네, 안녕하십니까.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윤주 원장입니다. 금일은 베네수엘라에서 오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가끔씩 이제 외국분들이 오셔서 아마 저희 유튜브 채널을 아마 이제 좀 보시고 오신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은 이제 한국 여행차 이제 좀 뭐 일도 보고 그래서 한 거의 한 이 주 이상 어, 체류를 갖다가 하실 계획인데, 일 보시고 수술은 한 뭐 일주일 정도 남기고 나서 수술을 받으셨는데, 수술 전 사진을 보게 되면 정수리 쪽에 많이 비어 있죠. 이분은 나이는 한 사십 대 중반 정도 되신 분이세요. 원래는 과거에는 피나스테라이드를 이제 본국에서 베네수엘라에서 어, 처방을 받아서 드셨는데, 어, 중단한 지 한 일 년 넘-, 넘었더니 약간 모발 자체가 원래는 뭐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훨씬 이제 모발이 약해지고, 뭐 속안에 지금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많이 없으시죠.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단 뭐 더 많이 심으면 좋겠지만 비용적인 부분도 고려를 해야 했기 때문에 저희가 비절개식으로 사천 모 정도 권해드렸고요. 저희가 실질적으로는 약 한 사천사백 모 넘게 이식을 해드렸어요. 이분이 아마 한국하고 좀 비즈니스가 있, 있다 보니까 아마 이제 수술하고 나서도 또 뭐 육 개월 후에 또 이렇게 또 오셔서 어, 또 일도 보시면서 체크도 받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이분 후에 이제 일 년 후에 사진을 보니까 뭐 완벽하지는 않지만 수술 전과 후의 사진이 완전히 많이 달라지셨죠. 뭐 수술 전에는 완전히 정수리 부분이, 어, 완전히 거의 비어 있을 정도로 많이 없으셨는데, 수술 후 일 년 후에 이제, 에, 사진을 보면 많이 덮이게 됐고, 또 이분도 이제 약을 저희가 이제 그 계속 좀 드셔야지만 기존 모발이 또 유지가 되고, 또 이게 점차 탈모가 확산이 되니까 나중에 또 이 앞에 부분에도 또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니까 약을 꾸준히 잘 드셨다고 합니다. 정수리 부분도, 어, 모발 이식을 하게 되면요, 미용적으로 물론 정면에서 사람이 딱 봤을 때 정면의 모발이 물론 많이 없으시면 나이 훨씬 많이 들어 보이시지만, 이분은 탈모가 정수리부터 주로 진행돼서 앞쪽으로 내려오는 그런 미만성 탈모였는데, 예, 이분 같은 경우는 앉아 있으면 머리 속안에 이제 많이, 예, 빛이 이렇게 보이게 되고, 또 주변 분들이 대부분에 이제 알아보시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어, 저희 루트 모발이식센터 같은 경우는 물론 국내 분들도, 어, 수술을 저희 병원에서는, 어, 많이 받으시지만, 외국 분들도 이제 저희 병원에 이제 그런 수술 어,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시고 어, 이렇게 어, 오고 계세요. 뭐 과거에는 한국 분들이 외국에 나가셔서 수술을 갖다가 좀 하는 추세였다면 요새는 그렇지가 않고요. 뭐 중국에서 중국 분들도 그렇고 이런 뭐 남미 아니면 미국 분들도 그렇고 뭐 다양한 그런 대륙에 있는 분들이 예, 저희 한국의 그런 의료, 어, 선진화된 의료 기술 그 능력을 믿고서 어, 이렇게 오셔서 수술을 잘 받으시고 또 좋은 결과를 얻어서 이분도 또 굉장히 만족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루트 모발이식 센터는 이런 어, 기술력이 좀 높은 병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희 병원의 기술력을 좀 믿으시고 어, 더 탈모에 대해서 고민이신 분들은 한번 내원을 하셔서 한번 자세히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